안녕하세요, 한국비엔씨 주주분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국비엔씨 분석 들어갈 텐데요. 최근 들어 이 한국비엔씨에서 보이는 이슈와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이야기해 볼 예정이고, 주가 급등 나오고 있는 현상, 그리고 다시 하락하면서 이런 주가 움직임 왜 일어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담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 종목 21년도에 코로나 치료제 이 백신 개발 얘기가 나오면서 최고점 7만원까지 3000% 상승이 나와준 정말 어마어마한 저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팬데믹 광풍에 이어서 주가 흐름 엄청나게 끌고 가다가 재료 소멸과 함께 주가 끝없이 하락을 하면서 이 고점에서 따라붙던 매매하셨던 분들 정말 오랜 기간 힘든 마음을 가지고 들고 갔던 종목이고, 하지만 이 최근 상승 이슈 정말 어마어마한 내용으로 상승을 했는데, 바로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폭발적인 시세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뉴스에서 간간히 들어보셨을 법한 이 획기적인 비만 치료제라면서 없어서 못 팔고 그로 인해 주가 폭등 만들어낸 외국계 약 이 위고비와 삭센다 한 번씩 들어보셨죠? 저도 이 비만인이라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격이 어마무시하고 한국에 출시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소식으로만 접할 수 있었는데, 하지만 이 최근 비만 치료제 섹터에 좋은 소식 나와줬죠. 바로 이 뉴로바이오젠이 임상 1상 통과하면서 한국 비엔씨도 같이 큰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뉴로바이오젠의 모회사는 시너지 이노베이션이고, 왜 주가 혜택은 한국 비엔씨가 같이 받고 있냐? 이렇게 한국비엔씨 프로앱텍과 당뇨 비만 치료제 공동연구 계약이라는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같은 섹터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게 되었는데, 지금 프로앱텍이라는 회사와 함께 같이 개발 중인데 이 신약 물질 시장을 주도하는 이 해외에서 비만 치료제의 선두주자 일라이릴리와 노보디스크 매출은 3조 8천억 원과 4조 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 부작용과 약물 독성을 발생시키지 않는다는 뉴로바이오젠의 신약처럼 앞으로 대세를 장식한 한국비엔씨의 신약도 엄청난 상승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보툴리늄 톡신인 비에녹스주가 국내 품목에 허가가 되면서 같이 혜택을 받게 되었는데, 흔히 말하는 보톡스인데요. 허가받은 용도는 미간 주름 개선 용도인 20년 1월에 수출용 품목으로 이미 허가는 받았으나 이번에는 식약처에서 국내 시술용으로 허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가 앞에서 꾸준히 상승해 오다가 21일 장대 양봉 이후 연속해서 오늘까지 6거래일 연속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 힘들게 하고 있는데, 주가가 확실하게 쭉 빠질까봐 지금 스트레스 이만저만 아니실 걸로 사료됩니다. 하지만 이 주가가 상승을 돌리기 위한 조건 중 하나인 하락을 하다가 낙폭을 줄여가면서 자리를 잡는 조금씩 빠지는 속도를 늦추고 지지대가부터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지대에서 멈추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부터 수렴하면서 돌려서 올라나가주는 이런 모습, 재차 돌려가면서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이 원래 주가라는 것이 강하게 이슈가 나오고 상승을 하게 되면 단타지로 들어온 단타꾼들하고 물량 차익 실현 생기면서 챙기는 이 물량 때문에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내면서 조정을 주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거래량을 보더라도 앞에서 고점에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것에 비해서 빠질 때 매도세를 보면 물량 거의 대부분 나간 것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호재 기사와 함께 급하게 따라붙었던 이런 분들, 우리 같은 또 개인 투자자분들 물량이 이 손절로 털려서 나간 물량이지, 세력들이 벌써 나갈 것 같았으면 장대 음봉 거래량 한번 이렇게 터트리면서 벌써 이렇게 주가 크게 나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패대기를 쳐야 아, 세력들이 좀 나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런 거래량 하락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주가 하락 조금 더 낙폭을 줄여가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 보여주며 다시 한번 반등 상승이 나와줄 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보톡스는 아시다시피 미용 부분에서 꾸준한 사용처와 함께 이 매출을 좀 잡아줄 제품이고, 비만 치료제는 이제 앞으로 우리들의 삶을 바꿔줄 꿈의 약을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전 이 팬데믹 기간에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듯이 한번 상승을 시작하면 폭등을 보여주는 저력이 있는 우리 한국비엔씨, 미지의 영역이자 외국의 약에서 보여주는 부작용도 하나 없는 이런 완벽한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과연 주가가 고작 여기서 멈춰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아무도 없을 겁니다. 잠시 이렇게 조정을 거칠지라도 우리는 다시 앞으로 나올 이 폭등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한 번 상승을 시작하면 3000%라는 상승이 이 말도 안 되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비엔씨 매매하시는 분들 이 조정이 나올 때 분명히 빠진다 생각하고 매도로 대응하면서 또 앞에서 보여줬던 이런 장대 음봉이 다시 나온다면 그제서야 따라붙는 매매하시는 분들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내가 매수한 자리가 너무 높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한국비엔씨의 이 미래 가치를 생각을 하면 지금 가격 고작 100% 상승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제는 이 기술의 미래 가치를 알고 있고 최종 목표 가격을 향해 끝까지 홀딩하여 큰 수익 얻을 계획 가지고 짜잘한 수익은 생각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석해드리고 있는 우리 한국비엔씨 당연히 매수하셔야겠죠. 주가가 움직이는 과정 속에서 지금처럼 조정을 주면서 세력들이 매수 가격을 주고 있는 이 타이밍에 며칠 음봉 조금 더 나온다고 해서 이 조정 준다고 주가 하락에 매도, 손절 이렇게 하실 게 아니라 지금부터 강력하게 비중실을 준비해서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해야 되는 시점이니까 이 대시세가 시작되기 전에 저와 함께 완벽한 매수 가격 잡아서 진입하기 위해서 위쪽에 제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을 보내놓으시면 제가 이 완벽한 매수 타점 잡아서 매수가 적어드리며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승 시에 우리 비만 치료제의 미래 가치를 확인하여 이 최종 목표가까지 선정하여 발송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타점 놓치지 않게 문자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 제가 이제부터 나와줄 이 대시세를 만드는 과정에서 세력들이 아직 발표 중인 강력한 영상 제가 영상 후반까지 싹 다 담아드릴 예정이며, 우리 한국비엔씨처럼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는 종목들 고가에서 따라붙는 매매 하시는 것보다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잡고 세력들과 함께 매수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흔들림이 나오더라도 이 매도로 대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만족할 만한 큰 수익 나오기 전까지 세력들에게 물량 뺏기지 않고 들고 갈 수 있는 그 방법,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포스코 DX와 제주반도체의 바닥 구간에서부터 차트를 보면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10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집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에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하는 시장의 주력주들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이 1000% 수익률의 텐배거 종목들, 어떻게 하면 나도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바닥에서 같이 매수를 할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만 보이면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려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 하시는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한다면 세력들과 같이 낮은 평단을 가지고 대세 상승을 하는 종목에 엄청난 수익을 세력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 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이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강력한 뉴스로 개미들을 탑승도 시켰다가 끈질기게 버티고 안 파는 개미 투자자들 털고 가려고 가격을 하락을 시키면서 주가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거칠게 드라이브하는 주가에 당하면서 피같은 내 돈 뺏기지 마시고, 우리는 바닥에서 먼저 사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3,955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미리미리 상승 전에 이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속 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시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 4,000원 이하 1차 목표가 3만원 이상 비중 60% 진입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발송일은 23년 10월 20일 점심시간인 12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300건 전송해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이후 매수 날짜 기준해가지고 목표가 3만원까지 홀딩하여 650%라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앞에서 같이 말씀드렸던 포스코 DX도 바닥에서부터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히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성내역 상세 보기 보면 준프로 추천주 포스코 DX 6,600원 이하 목표가 6만원 비중 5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이렇게 23년 3월 13일 12시에 선착순 500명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래 문자 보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12시 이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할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날짜 3월 13일 기억 한번 하셨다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6,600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6,570원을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6만원까지는 약 800%의 수익률이 나와줬고 최고점까지 수익률은 1100%가 넘는 10배거의 종목이 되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어주시고 잘 따라오셔서 모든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이 매집 신호가 잡히는 또 하나의 텐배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엄선하여 분석을 마친 신규 세력 종목을 보내주신 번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그럼 다시 한국비엔씨로 돌아와서 앞으로 나와줄 이 본격적인 상승에 대비하여 준비를 해야 되고, 주가가 폭등을 시작하기 전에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 타점을 맞아 물량 모아 가셔야 됩니다. 앞으로 이 52주 신고가를 넘어 역대 최고가를 넘어서는 충분한 시세 가능한 신약이므로 다시 대시세가 시작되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현재 이 미래를 바꿀 기술인 비만치료제의 상용화를 위해선 앞으로 이 시간만이 해결해 줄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긴 시간 앞에서 수익을 놓치고 만다면 앞으로 나와줄 이 3000%보다 더 큰 상승분 챙기지 못하고 그냥 쳐다봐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더 늦기 전에 매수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하였고, 상승 초기부터 돈을 써가면서 거래량을 터뜨려주며 주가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려올 때는 거래량 확 죽여가지고 나간 흔적이 없죠. 아직 제품의 양산이 시작되며 실적이 터지는 것이 아닌 주가의 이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더 늦지 않게 이 주가 상승에 같이 탑승을 하고, 들고 계시는 물량이 있으면 강력하게 홀딩하여 최고가에 매도해서 큰 수익 벌어 가셔야 됩니다. 혼자서 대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나 세력들이 최종 목표 가격 도달 전에 매도 가격 문자 받아보실 분들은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010-2191-7377로 간단히 숫자 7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매매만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